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자료를 가지고 표현하는 방법인 히스토그램과 도수분포 다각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줄기와 잇그림과 도수분포표에 대해서 알아본 것도 꼭 잊지 말고 기억하고 있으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히스토그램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히스토그램이라고 하는 것은 이름이 생소하죠. 근데 내용을 들어보면 어렵지 않을 거예요. 자, 히스토그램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학습한 도수 분포표에서 계급의 크기를 가로로 해주고 각 계급의 도수를 세로로 해서 그 가로와 세로를 정한 것을 직사각형 모양으로 차례로 그려 나타낸 그래프를 히스토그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모양을 보면은 우리가 초등학교 때 학습했던 막대 그래프와 비슷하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먼저 히스토그램을 만드는 방법을 알아본 후에 막대 그래프와 한번 비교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표 삼 지진의 규모를 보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학습하고 만들었던 도수 분포표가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도수 분포표를 가지고 계급의 크기와 계급의 도수를 이용해서 히스토그램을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첫 번째로는 가로축에 각 계급의 양 끝값을 적어줍니다. 즉 이 점 영 이상 이 점 삼 미만, 그러니까 이 점 영과 이 점 삼, 그 다음에 이 점 육, 이 점 구, 삼 점 이, 삼 점 오, 삼 점 팔 이런 식으로 적어주면 됩니다. 여기에서 한 가지 설명하고자 하는 것은 이 물결 표시를 설명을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 물결 표시는 우리가 지금 계급의 크기가 영 점 삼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영부터 시작해서 영에서 영 점 삼, 영 점 삼에서 영 점 육, 영 점 육에서 영 점 구, 영 점 구에서 영, 일 점 이 이런 식으로 계속 쭉 이까지 있어야 하는데 이 영에서 이 사이에 계급도 주어져야 하는데 지금 이 영에서 이까지의 도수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굳이 영부터 이까지의 계급을 적어줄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아, 그 사이는 생략하겠다라는 의미에서 물결 표시를 해주는 겁니다. 자, 그 물결 표시가 어떤 의미인지 알겠죠? 그래서 우리가 영, 그 다음에 이부터 시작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가로축에 양 계급의 끝값을 다 적어줬어요. 그러면 두 번째로 세로축에는 어떤 걸 적냐면 세로축에는 도수를 적어주는 겁니다. 도수는 오, 십일, 팔, 팔, 일, 일 이었기 때문에 이 모든 도수가 들어갈 수 있게끔 칸을 배열해서 적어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각 계급의 크기를 가로로 해주고 그 다음에 도수를 세로로 하는 직사각형을 차례차례 그려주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직사각형을 그릴 수 있겠죠. 그래서 전부 각 계급마다 도수에 맞게 직사각형을 표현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직사각형 그린 것을 확인해 보면 우리가 초등학교 때 학습했던 막대 그래프와 비슷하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막대 그래프는 어떻게 생겼었냐 하면은 이런 식으로 막대 그래프를 그렸었습니다. 지금 차이점은 눈에서 보는 것처럼 히스토그램의 직사각형은 계급, 즉 가로를 꽉 채워서 적어주는데 막대 그래프는 꽉 채우지 않고 적어줬었습니다. 자, 그러면 막대 그래프와 히스토그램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막대 그래프와 히스토그램의 공통점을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히스토그램과 막대 그래프의 공통점은 똑같습니다. 우리가 자료를 있을 때 그 자료를 쉽게 알아볼 수 있도록 정리해주는 도구이다라는 거죠. 표현해줄 수 있는 하나의 그래프이고 하나의 표현 방법이다라는 것이 막대 그래프와 히스토그램의 공통점입니다. 그럼 차이점을 보도록 할게요. 먼저 우리가 초등학교 때 학습했던 막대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자료가 연속적이지 않은 경우, 즉 이산적인 경우에 막대 그래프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즉 좋아하는 과목이라던가 조별 점수, 혈액형 같은 이산적인 자료를 나타낼 때는 막대 그래프를 사용해 줍니다. 자, 근데 우리가 오늘 학습한 히스토그램은 언제 사용하냐? 자료가 연속적인 경우에, 우리가 계급을 쭉 이어서 적어줄 수 있는 경우에는 히스토그램을 사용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막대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연속적이지 않기 때문에, 즉 이산적이기 때문에 막대와 막대 사이에 일정한 간격을 두고 그려주었지만 히스토그램 같은 경우에는 연속적이기 때문에 막대와 막대 사이에 빈틈이 없이 붙여서 그려주는 것이 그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두 개 그림을 통해서도 차이점이 눈에 보이죠. 그래서 막대 그래프와 히스토그램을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러면 히스토그램의 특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직사각형의 개수는 뭐와 같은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직사각형을 그려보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직사각형을 그릴 수 있었습니다. 이 직사각형의 개수는 뭐와 같다? 바로 계급의 개수와 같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는 우리가 어떤 걸로 잡아준다라고 히스토그램의 정의에서 봤었죠. 그래서 히스토그램에서 정의에서도 말하는 것처럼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는 계급의 크기를 나타내는 것이다.
자, 그 다음에 직사각형의 그러면 세로의 길이도 우리가 확인을 했었어요. 세로의 길이는 바로 계급의 도수를 나타내는 것이다. 자, 그 다음에 직사각형의 넓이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직사각형의 넓이는 지금 가로 곱하기 세로가 되겠죠? 직사각형의 넓이는. 근데 가로는 계급의 크기고 그 다음에 세로는 도수였어요. 각각의 계급의 크기, 그 다음에 또 곱하기 도수, 그 다음에 계급의 크기 곱하기 도수, 계급의 크기 곱하기 도수, 그 다음에 계급의 크기 곱하기 도수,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근데 지금 어때? 계급의 크기는 일정해요. 그렇기 때문에 계급의 크기 곱하기 도수, 계급의 크기 곱하기 도수, 계급의 크기 곱하기 도수 쭉 한 거를 다 더한 거, 즉 직사각형 넓이의 합은 계급의 크기 곱하기 그 다음에 도수를 다 더한 거를 한 번에 곱해줘도 그 값은 똑같아지겠죠. 우리가 분배 법칙을 이해하면 쉬울 것 같아요. 계급의 크기 곱하기 도수 얘 더하고, 그 다음에 계급의 크기 곱하기 도수 더하고, 계급의 크기 곱하기 도수 더하고, 각각 다 더한 게 직사각형 넓이의 합인데 지금 계급의 크기는 일정하게 똑같이 들어가 있다. 그러니까 계급의 크기 곱하기 도수의 합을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정리를 해주면 계급의 크기 곱하기 도수의 총합을 해주면 그게 바로 직사각형의 넓이의 합이 된다 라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각 직사각형의 넓이는 세로의 길이인 각 계급의 도수에 어떻다 한번 알아볼게요. 각 직사각형의 넓이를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계급의 크기는 십이죠? 자, 그 다음에 첫 번째 직사각형의 도수는 십이에요. 그러니까 넓이는 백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직사각형 보도록 할게요. 계급의 크기는 일정했어요. 십이고, 그 다음에 세로는 이십이다. 그래서 넓이는 이백이 된다. 자, 그러면 직사각형의 넓이는 각 계급의 도수에, 자, 지금 도수가 십에서 이십이 됐죠? 어떻게 된 거야? 두 배가 됐죠? 그랬더니 넓이가 어떻게 됐어? 똑같이 두 배가 됐다. 자, 우리 이거 어떤 관계인지 배웠어요. 하나가 두 배가 됐을 때 또 다른 하나가 두 배가 된다. X의 값이 두 배, 세 배, 네 배가 됨에 따라 Y의 값도 두 배, 세 배, 네 배가 되는 관계를 우리가 정비례라고 일 학기 때도 배웠고 이 학기 때 와서도 배웠습니다. 그래서 직사각형의 넓이는 세로의 길이인 각 계급의 도수에 정비례한다라고 우리가 설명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도수분포 다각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도수분포 다각형이라고 하는 것은 히스토그램에서 양 끝에 도수가 영인 계급을 하나씩 더 만들어줘요. 그 다음에 각 직사각형의 윗변의 중점을 선분으로 연결한 그래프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모양을 보면 알겠지만 우리가 초등학교 때 학습했던 꺾은 선 그래프와 비슷한 모양이 만들어질 거예요. 즉 히스토그램은 막대 그래프와 비슷하고 도수분포 다각형은 꺾은 선 그래프와 비슷한 모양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조금 기억하기 쉽겠죠. 그리고 하나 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도수분포 다각형. 우리가 다각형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거였어? 다각형은 여러 개의 선분으로 둘러싸인 도형이었습니다. 즉 어때? 도수분포 다각형이라는 것도 아, 선분을 사용하겠구나 라는 것을 기억하면 쉽게 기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도수분포 다각형도 어떻게 만들 수, 만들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로 히스토그램에서 각 직사각형, 지금 오른쪽에 선생님이 히스토그램을 준비해 놨어요. 그 히스토그램에서 각 직사각형의 윗변에 중점을 찍는다. 윗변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를 말합니다. 윗변. 자, 이 윗변의 중점, 중점이라고 하는 것은 그 선분의 한 가운데 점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중점을 찍으면 이렇게 중점을 찍을 수 있겠죠. 중점을 각각 찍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히스토그램의 양 끝에, 양 끝은 여기를 말하는 거예요. 여기 양 끝에, 양 끝에 도수가 영인 계급이 지금 없죠? 직사각형이 없지만 도수가 영인 계급이라고 생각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중점을 찍어줍니다. 자, 그러면 중점을 다 찍었어요. 그 다음에 뭐 하면 될까요? 선분을 이용해야 되겠죠? 그래서 위에서 찍은 이 점들을 다 선분으로 연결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결을 해서 만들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그래프가 도수 분포 다각형이다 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 지금 여기에도 선분 있는 거예요. 여기 지금 잘려서 안 보이는데, 자, 여기까지 해서 이런 식으로 선분을 이용해서 꺾은 선 그래프와 비슷한 모양으로 만들어진 그래프를 도수 분포 다각형이라고 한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변량을 이용해서 줄기와 잇그림, 도수분포표, 히스토그램, 도수분포 다각형, 즉 이렇게 네 가지로 표현할 수 있는 것을 학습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히스토그램과 도수분포 다각형의 넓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히스토그램의 직사각형의 넓이의 합과 도수분포 다각형의 빗금친 부분의 넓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우리가 결과는 알고 있어요. 두 넓이가 같다라는 거. 근데 왜 같은지 한번 설명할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오른쪽 그림을 보면 오른쪽 그림에 두 부분의 삼각형이 서로 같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두 개의 삼각형, 어떤 삼각형을 말하는 거냐면 확대된 부분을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합동이다. 그래서 어떻다? 넓이가 같다. 왜냐하면 합동의 삼각형은 그 모양과 크기가 같기 때문에 넓이도 당연히 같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두 삼각형이 합동이라는 것만 설명을 하면 지금 이 부분과 이 부분의 삼각형이 같고 이 부분과 이 부분의 삼각형, 이 부분과 이 부분의 삼각형, 이 부분과 이 부분의 삼각형, 이 부분과 이 부분의 삼각형이 같아져서 도수분포 다각형의 넓이와 히스토그램의 넓이가 같다라고 설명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 넓이가 어떻게 같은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 선분의 길이와 이 선분의 길이는 우리가 계급의 크기, 즉 가로의 길이가 전부 같았어요. 전부 같았을 때 지금 이 가로의 길이는 이 가로의 길이는 계급의 크기의 반으로서 두 개가 똑같죠? 왜냐하면 이 중점에서부터 끝까지의 거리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변 하나가 같다라는 것을 찾았어요. 그 다음에 이 선분이 지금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평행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평행선의 성질을 이용해서 각의 크기가 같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즉 억각의 크기, 이 각과 억각인 이 각의 크기가 같고 그 다음에 이 각과 억각인 이 각의 크기가 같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삼각형만 다시 떼어놓고 봤을 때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변 하나가 같고 그 다음에 그 양끝각이 각각 같기 때문에 A, S, A 합동이 되어서 그 모양과 크기가 같은 삼각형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넓이가 같은 삼각형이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삼각형 부분과 이 삼각형 부분의 넓이가 같고 이 삼각형 부분의 넓이와 이 삼각형 넓이가 같고 이 삼각형 넓이와 이 삼각형 넓이가 같다. 이 삼각형 넓이와 이 삼각형 넓이가 같고 이 삼각형 넓이와 이 삼각형 넓이가 같다. 그래서 전부 삼각형, 삼각형 부분이 같기 때문에 히스토그램과 도수분포 다각형의 넓이는 같다라고 우리가 설명할 수 있습니다. 네, 해서 이 내용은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왜 같은지 꼭 이유를 아셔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학습을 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는 상대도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